애니메이션 인트로, 회의하는 사람들, 아이들 손잡은 선생님, 드론과 에이아이, 로봇을 조종하는 사람들, 그리고 과학자와 커피 자동 머신, 요리사가 차례로 뜬다. 이어서 타이틀, 혁신이 답이다.
대한민국의 농산물들 우수한 품질로 인정받고 있죠.
화이팅!
양파를 골라
혹시 이런 건 좀 어떨까요?
어, 이런 건 괜찮은 정상.
아, 그런가요? 네네. 아.
엄격한 관리 덕분에 더욱 높은 품질을 자랑할 수 있는 건데요.
사과를 맛보는 이영대리.
음. 맛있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다네요. 예, 예. 어우, 정말 맛있는데요?
이제는 농수산물도 유통구조의 선진화를 위해 시공간 제약 없이 전국 단위로 거래할 수 있는 온라인 거래소가 개설됐습니다.
세계 최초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바로 이곳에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출범한 정책이 들어있다는데요. 아이씨티 기술과 접목해 스마트팜과 마켓으로 성장한 농수산물 유통의 혁신 정책을 소개합니다.
농수산물 유통의 혁신, 온라인 도매시장.
농민들의 구슬땀으로 자란 고품질의 농산물들.
그래픽 지도, 지역 트럭이 서울로 모여든다.
이제 파이브지 시대에 걸맞게 농산물 유통에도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도매거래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탄생한 혁신 정책.
유통단계의 축소로 단점 해결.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으로 접속을 시작합니다.
한 여성이 컴퓨터 앞에 앉아 홈페이지에 접속한다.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은 일정 조건을 갖춘 산지 출하 조직이나 도매법인 등이 판매자로 중도매인이나 식자재 마트 등이 구매자가 되어 이용할 수 있는데요. 회원으로 승인이 되면 생산하는 상품의 정보를 등록하고 거래를 시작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경상북도 문경시.
이른 아침부터 배송 준비에 바쁜 이곳은 농산물을 유통하는 한 업체인데요.
양파가 가득 쌓여 있다.
오늘 이 대리님이 양파 출하 현장으로 출근을 하셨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무실.
어, 네, 상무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오랜만에 뵙네.
잘 지내셨어요, 상무님? 네. 오늘 그럼 한번 현장 좀 둘러보러 왔는데 제가 좀 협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같이 나가보시죠.
신민의 유통사업단 상무 이창종,
네네.
양파 출하 현장을 안내해 주실 분입니다.
이영대리,
아, 오늘 제가 주로 행정 업무를 주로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이제 유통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온라인 도매시장을 이용하실 때 애로사항은 없으신지 그런 것들을 한번 현장에서 의견 듣고 좀 개선될 사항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려고 나왔습니다.
양파공장.
이곳은 양파를 선별부터 포장까지 하는 작업 현장. 자동화 시스템에 따라 품질 좋은 양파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양파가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이동한다.
선별 과정 또한 여러 단계를 거쳐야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영대리,
굉장히 체계화돼 있고 자동화돼 있다는 느낌을 좀 받게 되는데 혹시 이게 선별되고 출하되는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이창종 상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컨테이너 이렇게 약간 벌크 형태로 다 담겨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수매할 때부터 들어오던 양파가 벌크로 담기게 되고, 벌크로 담긴 양파가 저장됐다가 선별로 들어가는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아,
농가에서 수확한 양파가 이곳으로 도착하면 컨테이너에 벌크로 저장해 두었다가 선별 과정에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일 차로 사람이 직접 양파의 품질을 살피고 이후 정해진 규격과 상태에 따라 분류 작업을 거칩니다.
크기에 맞는 구멍에 양파가 떨어진다.
제일 마지막으로 하는 곳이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사람이 손으로 혹시나 기계가 한 거에 오류가 없는지 한 번 더 손으로 만져보고 경도라든지 흠집가가 혼입이 되는 건 아닌지 한 번 더 여기서 확인을 해서 어, 최종으로 포장이 되는 라인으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네네. 아, 네네. 음, 아, 아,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여기서 체크를 해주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인고의 과정을 거쳐야만 출하할 자격을 가질 양파들이 쌓여갑니다.
어, 확실히 양파가 단단하고 딱 만졌을 때 바로 좋다는 느낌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온라인 도매시장 비중이 그러면 꽤 많이 늘어나고 있는 단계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 지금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개장을 하고 나서 현재까지 저희가 온라인 도매 시장 통해서 나가는 물량이 천 톤 정도가 됩니다.
네. 음, 오,
천 팔레트가 나가면서 매출로 십사억이라는 매출이 생겼고요.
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이 저희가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쪽으로 많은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기존 농수산물 도매시장은 여러 거래 단계를 거치며 상품 비용이 증가하죠. 반면 온라인 도매시장은 유통단계 축소로 소비자가 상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에서 출발을 해서 어 이제 그 엔드 유저한테 도착할 때까지 비용 계산을 하게 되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지금 온라인 도매 시장에 올해 구월까지 매출액이 한 십사억 정도가 됩니다. 거기에 한 칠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어, 그렇게 됐을 때 거의 한 일억에 가까운 돈이 발생을 합니다. 반면에 저희가 그, 그 정도의 매출을 온라인 도매 시장을 통해서 올렸기 때문에 저희는 한 일억 정도의 어, 수수료 절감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희 양파 오늘 잘 보셨지 않습니까?
네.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온라인 도매 시장 담당으로서 오늘 직접 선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네. 어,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아, 그러면 <laughs> 조금이나마 한번 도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영 대리가 조끼를 입는다.
오, 멋지게 작업복을 갖춰 입고 열정을 끌어올려 보는데요. 이 대리님, 오늘 괜찮으시겠어요?
보통 현장에 나오면은 어, 이런 시스템 같은 걸 한번 보고는 하는데 오늘 또 마침 실제로 해보는 것도 다를 수 있으니까 마침 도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가 맡은 첫 번째 미션, 바로 무른 양파 골라내기. 양파들은 대굴대굴 자꾸 들어오는데 어째 이 대리님 손보다 눈이 더 바빠 보여요?
갈 곳 잃은 시선.
오, 양파가 막 쏟아지니까 오,
작은 양파. 이거는 거는 양파가 비품이 안 좋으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지고
음, 이쪽으로. 아니, 양파가 계속 쏟아지니까 너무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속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골라내시는지.
이런, 선배님에게 신선한 양파 잘 고르는 법부터 배우셔야겠네요.
최애경 사원,
안 썩고 단단한 게 양파가 좋은 게죠. 달고 이래 연하고 아삭아삭하고.
이창종 상무.
온라인 도매 시장을 통함으로써 가장 크게 이제 구매에서 얻어지는 효과가 뭐냐 하면, 어, 채권에 대한 담보가 가능합니다. 우리한테 물건을 파는 사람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담보가 가능하고, 우리가 물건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똑같은 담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 도매 시장을 통한 구매 채널 역시 충분히 앞으로 활용하기에 활용 가치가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도매 시장에는 구매자의 편의성을 고려해 다양한 거래 방식을 도입 중인데요. 통합정산소를 통해 정산과 담보, 신용한도 평가, 입출금 등이 관리되고 있어서 안전한 거래 환경이 조성됐습니다.
양파 실은 트럭이 도로를 달린다.
양파 출하를 마치고 이번에는 경북 안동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아, 여기는 농업회사법인 참의성 유통센터라고 해서 저희 온라인 도매시장에 주로 복숭아, 사과 품목을 많이 취, 어, 취급해주고 계시거든요.
작업장 내부.
오늘은 가을의 제철 과일, 사과 출하를 준비하는 날인데요. 분주한 손길을 거친 사과들의 빛깔이 참 곱네요.
이영대리.
어, 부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아유,
여기 먼저 오셨습니다.
농업회사법인 참 부사장 임영호.
감사합니다.
사과 출하 현장은 부사장님이 안내해 주신대요.
아, 그럼 대체적으로 이게 다 자동화돼 있는 거네요, 시스템 자체가.
예, 일단 저희도 어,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하지만은 아직까지도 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인력이 선별하고 하는 부분도 또 필요한 거네요.
예, 그렇죠. 앞으로 이제 농산물의 경쟁력은 상품도 중요하지만은 이 선과라든가 포장에 있어서 얼마만큼 인건비를 줄이고 어, 상품의 품질을 좋게 관리하느냐라는 부분이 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사과는 선별 작업을 거친 뒤에 세척 단계로 이동하는데요.
선별 작업 후 물속으로 풍덩.
상자 속 사과들이 모두 입수하면 시원하게 각자 개별 샤워를 마칩니다. 또다시 모여서 마지막 세척 단계까지 거친 뒤에 뽀송하게 물기를 말리러 드라이를 합니다.
세척 후 뽀송하게 건조 작업까지.
아, 이 라인별로 그러면 다, 아, 다 지정이 돼 있어서.
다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와 색택과 당도가 다 지정이 되어 있어서 지정된 그 배출구로 다 이제 어, 선과가 된 상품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음. 아, 확실히 이렇게 어느 정도 자동화된 체계를 갖추고 있으니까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물량이 상당하겠네요.
예. 이것도 부족합니다.
아, 이것도 부족한가요?
<laughs> 예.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 시장은 플랫폼을 통해 산지로부터 위탁 또는 매수하거나 직접 판매가 가능한데요. 그야말로 농산물 도매 유통에도 디지털 혁신이 찾아온 겁니다. 덕분에 주문 확인이 되면 곧바로 신선한 농산물 배송이 가능해졌고 물류 최적화 영향으로 전국 단위 통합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혹시 이전에 뭐 기존 도매시장에서 판매하실 때랑 지금 온라인 도매시장 판매하실 때 뭐 장점이라든지 애로사항 그런 게 혹시 있으실까요?
일단 가장 큰 장점은 기존에 도매 시장 가면은 어, 복잡한 유통 구조가 있는데 그런 복잡한 유통 구조 대신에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저희가 편리성이 있는 거죠.
네. 음,
그리고 그런 유통 단계를 압축함으로 인해서 생산자에게도 도움이 되고 소비지의 소비자에게도 물가 안정이라는 측면에서도 저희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온라인 도매 시장은 기존과 달리 유통 시스템을 단축시킨 데다 제삼자 판매 금지 등 거래 제한과 경쟁 제한이 폐지되고 전국의 다양한 판매자와 구매자가 대량 도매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장점 또한 지니고 있는데요. 앞으로 농가와 유통업체들의 동반 성장이 기대됩니다.
농장 직원이 복숭아 당도를 체크한다. 이명호 부사장.
온라인이라는 게 많은 상품이 있지만 그 상품에 대해서 컨텐츠를 통해서 요 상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이제 기존 도매 시장에서는 어, 경매사나 이런 부분들이 판단하시는 부분인데, 이거는 저희가 소비자한테 직접적으로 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게 큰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척과 건조 단계까지 모두 마친 사과들은 마지막으로 포장 구간에 진입합니다. 한눈에 봐도 품질 좋은 사과들이 가득 담겼네요.
빨갛게 잘 익었죠?
아, 실제로 이렇게 잘라서 색깔이 다 너무 예쁘네요.
예.
꿀사과로 불릴 만큼 당도가 높게 나왔네요.
당도가 십삼 브릭스 이상 나왔습니다. 한번 맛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어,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예.
어, 안에 속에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예, 이쁘죠?
감사합니다. 어.
이영 대리가 한입 베어 먹는다.
음.
맛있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다네요.
예, 예.
어우, 정말 맛있는데요? 깨끗하게 또 세척된 느낌이 있어서 어, 신선한 느낌이 더 가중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희가 온라인 도매시장에서 맛있는 상품 팔기 위해서 정말 맛있는 상품만 골라서 골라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맛있죠?
아, 확실히 네, 먹어보니까 아, 이렇게 맛있는 상품이 판매된다고 생각하니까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상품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서초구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 시장을 운영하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전반적인 운영과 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시장기획부, 운영부, 육성부.
거래 플랫폼을 고도화하고 시장 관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운영주체, 지도 감독은 정부, 시장 운영자는 에이티다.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 시장의 운영 주체는 크게 두 곳인데요. 시장에 대한 지도와 감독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시장의 운영과 관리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맡아 이용자 대상 교육 및 홍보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길 처장이 다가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디로 가시고 계신 거죠?
어, 우리 온라인 도매시장의 종합상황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함께 종합상황실로 이동해 볼까요?
세계 최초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이곳은 온라인 도매시장의 유통 정보를 실시간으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주요 대상은 어떤 분들이고 또 어떻게 이용되고 있을까요?
종합 상황실은 실시간으로 거래 현황을 어, 종합적으로 확인을 하고 어, 외부에서 벤치마킹을 하러 오거나 학생들이 오거나 어, 거래 어, 당사자들이 현장을 방문을 했을 때 어, 전반적으로 어, 설명을 할 수 있는 우리 시장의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구축을 한 그런 상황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상황판을 보시면 종합 상황판, 그 다음에 품목별, 그 다음에 지역별, 그 다음에 품목별, 지역별 종합 상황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종합 상황판을 보시면 누적 거래 금액이 이천구십억 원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전체 구십이 개 품목이 어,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온라인 도매시장의 활성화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특화 상품이나 시즌 상품을 개발해 적극적인 홍보를 지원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상길 차장.
어, 예, 특화 상품이라는 거는 저희 온라인 도매시장의 특성에 맞는 어떤 상품입니다. 예를 들면 어, 작년에 특화 상품 일 호 상품이 이제 노지 감귤 상품이었는데 제주도에서 생산된 감귤이 어, 보통 일반 오프라인 도매시장으로 출하할 때는 십 킬로그램 박스 단위로 어, 출하가 됐었는데 저희 온라인에서는 소비자들이 직접 구매를 할 수 있는 단위의 삼 킬로그램짜리, 오 킬로그램짜리 포장 상품들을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희망을 해서 오픈박스 형태로 이제 온라인에 맞는 상품을 이제 별도로 개발을 해서 어, 판매를 한 적이 있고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과의 회의 시간.
온라인으로 거래가 되다 보니까 안전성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온라인 도매 시장은 이제 출하 직전에 저희가 판매자한테 출하하는 출하자에 대해서 어, 칠 일 이내에 검사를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출하를 아예 못하게 사전에 차단하고, 어, 그다음에 유통되기 직전에 저희가 조사를 하기 때문에 아마 부적합되는 농산물은 음, 온라인 도매 시장에 반입이 되지 않을 겁니다.
아, 네.
유관기관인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은 농산물의 안전성 검사, 거래 질서 저해 등 위법 행위를 단속하는 업무를 맡아 온라인 도매시장 내의 문제 발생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김현태 사무관.
음, 온라인 도매 시장의 특성은 산지에서 바로 소비지까지 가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산지에서 바로 저희가 출하되기 직전에 안전성을 출하자한테 가서 검사를 한 다음에 뭐 부적합이 생기거나 문제가 있는 농산물은 온라인 도매시장에 진입을 못하도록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상길 차장,
온라인 도매시장에 맞, 맞는 어, 특화 상품을 개발을 하고 어, 시즌 상품을 발굴을 해서 각종 프로모션을 지원을 함으로써 거래 활성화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대금 지급의 안정성을 위해서 어, 정산소를 운영을 하고 있고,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을 해서 거래 품목을 확대하고 그다음에 판구매자의 가입 요건을 완화하는 등 어떤 제도 개선 등의 업무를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고 경매하는 기존의 도매시장과 달리 온라인 도매시장은 농산물의 품질을 직접 확인하는 게 어렵죠. 때문에 상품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품질 규격을 마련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온라인 도매시장을 지도하고 감독하는 농림축산식품부. 촬영 당일은 제오백칠십팔 도를 맞이했던 한글날이었습니다. 공휴일임에도 온라인 도매시장 담당자는 이른 아침부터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이유철 사무관 혼자 근무하고 있다.
정책 시행 초기 단계라 담당자의 역할이 중요한 때입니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휴일인데도 나와서 일- 일을 하시네요.
예, 저희, 제가 담당하는 업무가 온라인 도매시장 업무인데요. 온라인 도매시장은 휴일 없이 이십사 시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거래 현황을 점검하기 위해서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어, 휴일에 일하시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그, 가족과 함께 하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요. 그 온라인 도매시장이 출범한 지 이제 일 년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온라인 도매시장이 상시적으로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 일정한 점검이 필요해서 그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채소류 작형별 재배 시기표.
정책이 시작됐던 초기에 농산물은 스물한 개의 품목으로 거래가 시작됐는데요.
사무관과 한 여성이 회의하고 있다.
지금은 온라인 도매시장의 거래 규모와 품목 또한 확대되면서 관련 담당자들은 거래 현황 분석과 통계 작업들로 분주해졌습니다. 앞으로도 이용자들이 희망하는 품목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라는데요.
그 시월 첫째 주 거래 실적을 분석해 보니까 거래 품목이 구십이 개 품목으로 품목이 늘어났습니다. 어떤 품목이 늘어난 거죠?
전주까지 구십일 개였는데 한 품목이 늘어서 구십이 개가 됐는데 하나는 알타리무가 늘었습니다. 아마 김장철이라서 이제 알타리무가 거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쌀 수확기를 맞이해서 햅곡의 햅쌀에 대한 거래가 증가하고 있고요. 또 축산 쪽에서도 그 축산물 공판장들이 이 온라인 도매 거래 시장에 들어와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일월 농산물 유통구조 선진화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다가올 이천이십칠 년까지 거래 품목을 단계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산물 유통은 전국 그 삼십이 개 오프라인 도매시장을 경유하는 방식이 주 유통 경로입니다. 오프라인 도매시장은 농민의 시장 교섭력을 보완하고 효율적인 농산물 분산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 단계마다 상품이 이동되어 비용이 증가되고 있고 가락시장에서 경매한 농산물이 지방의 도매시장으로 분산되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완하고자 거래 방식의 디지털 전환을 통한 농산물 도매 유통 혁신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출발!
농수산물 유통의 변곡점을 알린 행사.
온라인 도매시장은 삼 년 전부터 시범사업을 통해 준비해온 정책 중 하나였습니다.
이유철 사무관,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은 기존 오프라인 도매시장과 달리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추면 누구나 판매자와 구매자가 될 수 있는 오픈마켓으로 다양한 도매 유통의 주체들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전국 단위 온라인 도매거래 플랫폼입니다.
박혜미 주무관,
저희가 지금 거래되고 있는, 거래 올라가 있는 품목에 대해서 외부인들이 이제 보실 수 있게 저희가 띄워놨기 때문에 어떤 품목이 이제 거래되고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하실 수 있는 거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오랜 시스템에 변화를 준다는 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기존 도매시장의 기능이 퇴색되거나 직거래가 가능해지며 중도매인 간의 양극화도 우려됐기 때문입니다.
많은 우려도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네, 다만 이 온라인 도매시장이 도매법인과 중도매인에게는 새로운 거래 유형으로 인해서 기회의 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경쟁력 있는 도매법인이나 중도매인은 찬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침내 지난해에는 농산물 유통구조의 혁신 정책으로 인정받아 우수 사례로 선정되기도 했죠. 그러나 아직은 정책의 기반을 다지기 위한 법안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온라인 도매시장은 농수산물의 물류가 최적화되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시장입니다. 오프라인 거래 중심의 기존 법률 외에 온라인 도매 거래라는 새로운 시장 질서를 규정할 법적 근거가 필요합니다. 규제 샌드박스 지정기간이 최대 사 년으로 참여자들이 걱정 없이 거래하는 안정적인 기반 마련을 위해서는 법률 제정이 꼭 필요합니다.
현재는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농안법이 적용되지 않는 상황. 하지만 지정기간이 끝나면 자유로운 거래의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관련 법안이 조속히 마련돼야 할 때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바다.
지난 칠월 드디어 신선도가 생명인 수산물도 온라인 도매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해양수산부.
요즘 해양수산부는 먼저 온라인 도매 시장에 진출한 농림축산식품부와의 협업에 한창인데요. 수산물 거래 활성화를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황인성 사무관.
그 온라인 도매 시장을 통해서 농수산물 도매 거래가 이제 활성화돼야 된다라고 하는 데는 양 부처가 이제 끈, 그 흔들림 없이 이제 추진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수산물 같은 경우는 농산물보다 늦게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뭐 품목 확대라든가 거래 확대 이런 게 많이 필요한 상황인데, 뭐 계속적으로 이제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오늘 또, 또 많은 그 좋은 좀 논의가 오갔습니다.
현재는 저장성이 편리한 건어물부터 전복, 천일염 등이 거래 중이고 앞으로는 싱싱한 생선도 거래할 수 있게 된다네요.
황인성 사무관.
수산물의 경우 이제 유통 과정에서 두 번의 경매를 거치는 등 굉장히 복잡한 유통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경로가, 유통 경로가 굉장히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소비자는 아무래도 유통 경로가 단축되면서 뭐 유통비용이 절감되면 소비자는 좀 저렴한 가격으로 수산물을 소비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생산자 같은 경우도 오히려 이제 그 받을 수 있는 가격, 제 가격을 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수산물의 유통체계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사십여 년 만에 변화를 꾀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편리성을 갖췄고 물류비용의 획기적인 절감 효과까지 가져다 주었는데요. 앞으로 온라인 도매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운영자와 이용자들의 관심과 협조가 중요한 때입니다. 농수산물 유통의 혁신, 온라인 도매 시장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온라인 도매시장 구매자의 농산물 매입자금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판매자에게 물류비를 지원하고 구매자에 대해서는 마케팅 비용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신규 사업을 마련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산지부터 도매시장 법인, 소매업체, 온라인 업체 등 다양한 유통 후 당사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도 같이 하겠습니다.
타이틀, 혁신이 답이다. 다음 시간에.